안녕하세요. 전국구 온달장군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일일 수요일 현재 시간 공아홉 시 오십이 분. 자, 오늘은 서울 트럭과 뭐 초보용달 해가지고 아홉 명이서 음, 이, 저는 이십오만 원짜리, 초보용달은 이십육만 원짜리 이렇게 각각 어, 운송 그 이제 콜이 있어서 이제 춘천 가는 콜이 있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음, 이게 개인 오다로 그 개인한테 떨어진 걸 이제 이렇게 우리들한테 이렇게 나누어 줘 가지고 어, 단가가 상당히 세게 나왔어요. 제가 봐도 춘천에 다섯 곳 그 경유인데 이십오만 원이면은 무지무지 센 거죠. 총 키로수가 팔십일 킬로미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오다를 하나씩 잡아 가지고 움직이면은 하루 쉴 겸 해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리고 제가 오늘 아침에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어, 저, 아침에 편의점에 커피를 마시러 갔어요. 커피를 마시러 갔는데 그 옆에 그 시럽이 손소독제랑 비슷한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럽인지 아닌지 또 물어보고 보는 게 적혀 있더라고. 예전에 커피를 마시러 갔는데 시럽을 넣었는데 모르고 쭉쭉쭉 짜놓고 이렇게 마셨는데 맛이 진짜 이상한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그 주인한테 물어보고 그 손소독제라 그러더라고. 그래 다시 뽑아 먹은 적이 있는데 오늘, 오늘은 그게 시럽이 맞네요. <clears throat> 자, 저는 지금 춘천으로 이동하고 있고, 춘천에 마무리지까지 토탈 열한 시 오십육 분, 열두 시니까 중간중간 중간 이래 하다 보면은 오늘 한 시 정도 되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날씨가 너무 좋다 보니까 졸음운전을 많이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졸음운전 조심하시고, 어, 요거 쌀 <clears throat> 칠십사 푸대, 아, 오십사 푸대 사진 하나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강원도를 가야 되는데, 삼척을 가야 되는데, 일단은 가게 되면은 전화를 저, 저, 함, 동영상을 찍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마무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어 우리 초보형들 진토 포니 형님 해가지고 토탈 일곱 대가 남양주에서 각자 찢어지는 짐을 잡았습니다.
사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제가 최고의 꿀짐을 잡은 것 같아요. 뭐 제비뽑기 했는데 항상 운이 따르잖아요. 춘천에 왔는데 이십오만 원짜리 춘천에 와서 물건을 내려주고 오다창을 딱 보니까 제가 강원도 삼척을 가야 돼요, 지금 오늘. 근데 이백 킬로미터를 공차로는 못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다를 딱 보니까 어 춘천 이마트에서 동해 이마트 가는 거 여섯 시에 상차하는 어, 물건이 있더라고요. 십팔만 원인가 떴어요. <clears throat> 그 물건을 잡았는데 저 이제 그 앞에서 한 네 시간 잤죠. 물건 다 내려주고 네 시간 자고 밥 먹고 좀 쉬다가 어, 물건을 다섯 시, 여섯 시가, 여섯 시에 들어오랬는데 제가 전화번호를 미리 가르쳐주고 근처에 있으니까 전화만 바로 들어가겠다 하니까 다섯 시에 전화가 왔어요. 그래 다섯 시에 물건을 상차하고 어 이제 거기 반대쪽에서 받는 분한테 전화를 했죠. 아, 제가 지금 여기서 출발하면은 일곱 시 반쯤 도착한다 라고 얘기하니까 자기는 <clears throat> 열한 시에 도착한다는 겁니다. 열한 시 반에. <clears throat> 어, 뭐, 열한 시 반에 도착한대 가지고 이제 전화를 딱 끊고 이거 인수증으로 나왔거든요. 그 주선사한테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딱 했는데 지금 제가 도착 시간이 일곱 시 반에 도착인데 거기서 물건을 받는 사람이 열한 시 반에 도착한, 도착하니까 제가 네 시간을 기다려야 된다.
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 대기료를, 대기료를 줄 테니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대기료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구간입니다.
네 시간 대기하는 게. 제가, 그래, 아, 그러면 뭐 대기료 뭐 사만 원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딱 그랬어요. 아니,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지금 동해에서 자야 되잖아요. 일단 여관을, 여관에서 자야 되고, 그리고 대기료를 받아야 되지. 대기료만 딱 받으면 안 되잖아요. 제 일곱 시 반에 내려주면은 거기서 여덟 시 정도 되면은 여덟 시, 아홉 시면은 동해에서 나오는 물건이 한두 개 떠요. 그걸 잡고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하질 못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그 얘기를 하면서 이건 안 된다. 여관비를 받아야 된다. 여관비하고 같이 달라고. 그러니까 얼마를 주면 되겠냐. 그, 아니 내가 이십만 원을 달라면 이십만 원을 주겠냐고. 그거 아니지 않냐고. 아, 이십만 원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달라는 대로 다 주겠냐고. 그럼 그 본인이 알아서 챙겨줘야지. 그렇지만 사만 원 아닌 것 같다. 그러면 십만 원 달라. 이랬더니 알았다고 십만 원 해주겠다 해가지고 지금 이십팔만 원에 네 시간 대기하는데 이십팔만 원에 지금 어, 동해로 가고 있습니다. 오다창 이제 좀 이따가 바뀌겠죠. 이거 터무니없이 <clears throat> 저도 제가 동해 가면은 지금 동해에 오다를 하나 잡아놨어요. 오늘 가는 거 지금 이제 모든 저 상차를 해야 되거든요. 아까 아홉 시까지 상차가 가능하다 했기 때문에 아 충분하겠다 싶어서 오다를 잡아놨단 말입니다. 잡아놨는데 지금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 물건을 실지를 못해요. 그 내일 또 갖다 줘야 되는 물건인데. 그래서 그 화주한테 전화를 했어요. 이거 지금 제가 이런 상황이 돼가지고 물건을 오늘 저녁에 못 실을 것 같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그 열한 시까지 갖다 주는 건데 제가 그 아침에 일찍 들어가서 실으면 안 되겠냐 했더니 아 그러면 어렵다는 거예요. 자기들 오늘 상차해서 가야 된다. 그러면 오다 빼겠다 그러면서 십삼만 원짜리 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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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홍천 오는 거 그걸 뺐어요.
춘천 제이씨에서 서울 양양고속도로 서울
뭐 그러다 보니까 뭐 십삼만 원짜리 빼고 이동 안 하고 십만 원 받았으면은 된 거니까. 아 그래도 이게 사람이 계획대로 된 건 없지만 그래도 이제 내려주고 이렇게 움직이면 참 좋은데 일이 이렇게 꼬였습니다.
서울 양양고속도로
여러분들도 어 항상 대기료 받을 때 야간에 나도 모르게 이렇게 늦게까지 대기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저는 오늘 어쩔 수 없이 여관에서 자야 됩니다. 여관에서 잠을 잘 것 같으면은 어 여관비를 받아야죠. 당연히. 내 본의 아니게 열한 시 반까지 지금 대기해야 되는데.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이십오만 원, 또 이십팔만 원, 어, 토탈 오십삼만 원으로 오늘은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제이씨에서
항상 두 탕으로 이렇게 끝내네요. 오늘은 어, 서울트럭이 준 이제 꿀집, 아 완전 꿀집이었어요.
과속
서울트럭 고마워. 나는 항상 춘천이야. 자, 여러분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웃으면서 즐겁게 일을 하다 보면은 행운은 따릅니다. 그 행운이 우리 용달맨 당신 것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전국구 온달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춘천 이마트에서 동해 이마트로 가는 겁니다.